원래 20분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laughs> 킹 받은 유진이 늦어서 지금 택시를 타고 가고. 왜야? 내가 T다.
어 뭐야? 안녕.
지금 대국민 사기극 당한 걸 고백하기. 빨리 해명하라고. 왜 체육복 안 입고 왔는지.
아니 야 근데 여기서 입은 거 니밖에 없지 않아?
그니까.
진짜 입었어? 아니 소연이는 전화를 안 받아요.
소연이 안 오면 재밌겠다.
소연이 학교 간 거 아이가 세령이랑.
얼쏘! 빵! 창피하다고! 넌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간다 여행 간다.
참고로 몇 살이에요?
18살이요.
안녕하세요.
끝. 아 추워. 아 춥고 배고프고 잠와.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와, 한인마트 털면 안 되나요?
뭐 사 먹을래?
어.
프리스!
야 얘 봐라고 얘가 레전드라고. 얘는 그냥 커피라고 커피. 아이보리라고 아이보리.
야, 야, 커피 뭐야? 야, 이게 무슨 아이보리야?
아이보리야.
야, 이게 아이보리야. 야, 너네 모르나 본데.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게 감천문화마을의 역사인데요.
아니 저런 걸 왜 만들지?
야, 누구 닮았다니까? 니 닮았어. 어, 물고기다, 물고기.
MFP도 이런 거 보면 안 울어.
야, 천장에 와, 비 올 것 같은 날씨 뭐지?
어 여기는 감천문화마을인데 못하겠어. 천 원만 양도해줄 사람. 됐는데 어떻게 생각해?
너 넣어봐. 이걸로 하는 거야?
야 왜 코인으로 해야?
어, 하나 뽑아야 돼.
야 이거 가자 가자. 바로 갚아야
어, 어, 야, 고마워. 완전 고마워.
아 됐어. 자 뽑아.
권민재군 제가 무슨 띠인지 아세요? 여기
모릅니다.
야, 이거 맞나요?
네 야 빨리 빨리 하라고.
돌려. 오.
야, 살짝 앨범감 같다 이거.
깨보겠습니다.
네.
어. 민지야, 읽은 책 말해봐 빨리.
읽은 책 없고 없고 없고
일단 난 없어. 아, 어린 왕자는 읽었지.
거래량 잘 없고 없고 옥상에서 만나요 이거.
어? 레알 처음 봐. 갑자기 냅다 비가 오고 있거든.
비가 개 많이 와요 진짜.
어, 대박. 야, 뭐야?
안개 개 미쳤는데?
미쳤어.
밑이 안 보인다잉? 으아.
인생 네컷 찍었어.
소나기였어? 너무 예뻐. 열심히 전망대로 올라오면 볼 수 있는 광경.
아, 개미쳤어.
갑자기 비가 개 많이 와요.
얘 너무 많이 와요.
<laughs> 와, 개봐요. 그래서 우비를. 와, 이게 뭐야. 괜찮을 리가 없잖아. 아, 불러, 불러. 야, 이쪽도 짜, 이쪽도 짜.
아 뭐냐고. 전화 영상 보내주고.
아니, 미쳤냐, 진짜?
와 레알 개.
아, 뭔 글자가 이렇게 많아. 오빠 강남스타일.
비 와서 피아크 왔어요. 피아크 영도 피아크.
허리스 개귀엽다 이거.
이게 카페야?
어, 어.
어, 여기 대형 카페야.
우리 약간 청담동
가만히 있어봐.
저기요 앞에 빨리 좀 가세요. 지금 뭐 하시는
뭔 스타일이라고, 뭔 스타일이라고.
청담동 스타일.
<laughs>
아니 산 거니까 뭔 청담동이야.
개웃기다.
카페 왔어요.
너무 커. 엄청 커.
완전 짱 커요. 어, 와, 와, 개 맛있겠다.
어, 대박.
우와.
이 민증 만들었어?
아니 아직 안 만들었어. 야 너 왜 내 거 안 끼고 다니냐? 너 내가 니를 제일 첫 따로 줬는데. 아 여기 전체적인 걸 보여줘야 돼.
네, 나랑 괜찮.
어 야 이러니까 살짝 어저비처럼 안 보이는데. 아 빠, 빠지지 말라고.
이거는 초코 크로아상, 이거는 크로크무슈 크로아상, 이거는 유진이의 자몽에이드, 그리고 이건 나의 레모네이드.
맛있겠지. 야, 니 이거 먹을래? 뭐?
어, 치즈 싫어.
이거 뭔데? 아, 나 치즈 싫어. 어?
나 치즈 혐오해.
어? 너의 운명을 소름 끼쳐. 어머 어머. 왜 나 크림 안 좋아. 니 크림 안 좋아해?
어, 나 크림 파스타 싫어해.
운명. 좀 더 역시.
야, 야, 안 잘린다, 이게.
개질겨 그거. 담긴 게 싫어. 아 갑자기 비호감 됐어. 여기 이름 비호감.
이게 맛있는데?
이분만 먹어야겠다. 나머지 너 먹어라.
나 너무 맛있어.
응, 아 맛있다.
야, 좋다. 어, 맛있어.
맞지? 개 맛있지?
적당히 먹어라, 수민아. 점심 먹어야 된다. 음. 아, 비 오는 바닷가 너무 좋지 않니?
개 맛있어.
이게 도대체 뭔 죽인지 모르겠어. 샐러드.
맛있겠죠?
그리고 빵. 지금 스테이크가 나왔는데 모르고 한 입을 먹어버렸어. 디저트가 나왔어요. 개 쪼꼬매요. 포크랑 똑같아 크기가.
하나, 둘, 셋.
짠. 비 와서 아무것도 못하고 케이블카 타야 되는데 타지도 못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지금 이제 이틀차 아침이고요. 8시 20분까지 만나야 되는데 지금 16분이 큰일 났어요. 어제도 지각해가지고 택시비를 냈단 말이지. 빨리 뛰어가야겠어. 방유진 전화기 꺼져 있길래 전화인 줄 알고 둘이 택시 타자마자 전화 왔어.
아니 누가 시간 맞춰서 하냐고.
아니 애초에 전화기를 왜 꺼놓냐고.
그니까.
기죽지 마라. 버스가 개 좋아요.
자살하고 싶은.
지렸다 지렸다. 치마 입고 와서 혼나는 유진이.
자연이다!
신납니다.
벨트 했어요. 아직이요.
아니 이게 뭐가 높아? 야, 개 높아 이거.
야야 넘어져봐. 왜 계단이야?
야, 야.
아니 아니 야 맞네 호크토네. 아 괜찮아.
깊숙이 나온 거 아니야? 아 나도 앞에 꽂아.
아 절로 가. 안 맞잖아. 니네 그리고
야, 연아 가자.
아 진짜. 야 왜 나가? 네가 우와. 나는 싹 뺐지.
맞아, 야 휴지 있는 애 없냐?
나는 싹 뺐지요.
어 휴지 있어.
유진아.
네. 나도
얘들아 앞으로 천천히 이동해야지 뒤에 친구들이 안 다쳐요. 앞으로 천천히 이동해주세요.
아,
얘가 진짜 거의 나 나보다 미쳤어.
어, 한숨이다.
야, 미쳤어.
어, 한수민이다.
야, 야, 미쳤어? 아야 키 키가 우리랑 비슷할 것 같은데?
진짜 귀엽다.
펭귄이에요. 펭귄이에요. 야 뭐 얘는 먹이야? 아니 느낌 어떤데? 느낌 그냥 그래. 아! 야, 개 싫어. 아! 들어도 돼?
어 들어도 되지.
야, 심지어 지금 들어도 돼?
아니 네가 낚시 낚시를 안 다녀봐서 그렇다니까. 낚시는 이거
아, 개 싫어. 아! 어. 와.
안될 것 같은데.
귀여워.
아 나와봐라.
어, 대박.
우와 개.
맛있겠다.
짭짭. 치료 치료.
얼마나 큰 거야? 야, 빨판 봐, 빨판. 야, 진짜 물고기 잘 때 눈 뜨고 자네.
몰라 일단 찍어봐. 야, 그거 일어나.
귀엽다.
야, 개 귀여워.
야, 나도 다음에 우리 둘이 들어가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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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게 안, 오, 오.
개 귀엽다.
귀여워. 야,
어! 미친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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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우와. 야, 숨 쉬는 게 개 신기해.
오. 이제 다 보았어요.
Oops, oops, body. 쿱스 body. 너무 더워요.
아, 진짜 덥다.
진짜 개더워. 나 그래서 안에 벗었잖아. 등땀 겨우 져서.
이제 뷔페 왔어요, 뷔페. 얘가 제일 편식심에 미쳤나봐. 이 소, 초밥면 몇 개 받아온 거야? 물어봐. 물어봐.
왜? 야, 이런 강력하는 소용있나? 한 명.
선생님이야?
몰랐습니다.
야, 근데 다시 가져오신 거예요? 잘라먹 개킹 받는다. 저 칼질.
야, 말해봐. 니 뭐 때문에 이렇게 썰어 먹는 거야?
제가 입이 작아서요.
여기 어디야? 태종대?
야, 저 광안대교야?
여기가 태종대라고? 현대잖아. 뭐 태종대야.
오늘 만우절이잖아.
30분 동안 돌았습니다. 동백섬을.
동백섬 노래 있지 않아?
지금 큰일 났어요.
내 구두굽. 선생님 삐끗했어요.
부산인이 부산을 산책하고 있는.
단체 사진 찍으라고 아마 다 모여라 이러면 찍으면 되게 예쁘게 단체 사진 되게 잘
민재 씨, 뭐하러 오셨어요?
요트.
찍어주시거든.
요트 뭐요? 요트 인수하러 오셨어요?
요트! 그랬으면 좋겠다.
민재 씨, 요트 인수하러 오신 기분이 어떠세요?
네?
얼마 인수하기로 하셨어요?
짭짤합니다. 5억이요.
지금 나한테 기대 있는 사람 누구야? 신다슬 씨, 뭐하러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요트 타러 왔는데요.
뭐하러 오셨어요? 안경 바꿔쓰기.
와 유튜브다.
유튜브 출연했어.
얘들아 구독은 했니? 잘 안 나오는 거 누가 안 했다는 거.
눈치게임 시작 1, 2. 지금 요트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야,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빠지게 하자.
아연아. 야 이거 소세지 같지 않아?
아 진짜 귀여워.
야 근데 좀 기분이 어떠십니까? 얼굴은 괜찮.
기분이 어떠십니까?
행복해요. 주영이 행운의 양말이래요. <laughs> 민재야.
야, 이것도 해달래.
해운대 구경. 얘들아 구경해.
야 나도 나도.
간다 간다.
아 우리 여기 앞으로 가자.
야 진짜 부자 된 느낌이야.
오야 놀이기구 타는 거 같아.
야 이게 아이파크구나.
아 대박. 야 좀 더. 와! 야 바다 색깔 달라지는 애 들어왔어. 이제 다 타고 내려와가지고 집에 가고 있어요. 어 바람. 학교에서 간식을 주었습니다. 바닷바람 맞았더니 머리가 소금에 절여진 것 같아. 내일은 루지 타러 가요 루지. 어쨌든 내일 봅시다. 빠이빠이. 루지 어디 간다고?
어, 어디냐면요.
송정.
송정 바닷가, 부산 바닷가. Everybody come 도영아! Everybody come to 해운. 오!
Everybody come to go. 걸린 그거.
야, 그래도 예쁘다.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아 진짜? 아니 아니 괜찮아.
<laughs> 진짜 개빡치네. <laughs> 해변 열차를 타러 왔어요. 해변 열차 너무 타보고 싶은.
내가 왜? 네가 뭔데?
그래?
여기?
야, 우리 개꿀자리 탔네.
좋아 좋아. 와 눈부셔. 커튼 없어?
뭐야, 찍힌 거야?
응.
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어, 시원해.
다시 한나이.
간다!
본게? 너무 예쁘다.
어, 좋아.
아 진짜 예쁘다 여기.
어머.
야 이것 봐 반짝반짝 빛난다.
어머, 미쳤니? 와, 진짜 짱이다.
여기 X the sky. X the sky.
반갑습니다.
고민아 너 머리 아파. 나간다고.
응. 부럽지? 내가 더 신기해.
와 진짜 짱 신기하다.
어머!
어머나 어머나.
우와! 야, 220, 20, 220.
99층이
오!
야 나도 찍을래 나도 찍을래.
얘들아, 우리 집 엘리베이터 잘 탔지? <gasps> 대박! 얘들아, 우리 집 경치 구경해라. 와, 대박이다. 오!
오늘 같이 먹기 잘했다.
야, 진짜 에바야. 와, view 봐.
어, 우리 둘이만 먹는 자리.
야, 저길 찍어. 저기 이 view를. 내 9% 남은 배터리를 저런 데 쓸 수 없다.
너무 예쁘죠? 이거 뭐야, 밥도 엄청 맛있는.
에바, 개에바. 음, 스파게티예요.
맛있다. 음, 기대치가 너무 낮아져 있어.
응. 버섯 해결사.
1시 20분에 우리 드론 입구 있지 밑에 거기서 만나면.
네. 얘들아 간다.
야, 니네요?
가자. 왜 안 먹지? 아 됐다.
어떡해?
몰라?
야, 야. 아이패드 나오면 레전드.
야, 2번, 3번 중에 골라봐.
3번. 이... 야 까봐.
묵직한 팝이. 아, 개 가벼워!
개 가벼워. 야 팝잇 나온다 이제 또.
이제 루지를 타러.
야, 사람 너무 많은데?
루지 타러 옹미.
어, 이거 해줘. 이거 해줘.
티, 티켓을 받았어요. 티켓 자랑해. 일단 오늘 세 번 타는 게 목표인데 나는 여섯 번 타겠다.
근데 세 번 다 타면 안 끊어주는 거 아니야?
그게 세? 그걸 세?
어, 이거 세 개다 다음에.
뭐야? 세 번밖에 못 타는 거야. 어.
것 같아요.
야, 야, 내려간다. 저 사람들 내려간다.
안녕.
그리고 야, 야, 제발! 아, 제발! 나 울 것 같아.
우리 이제 이대로 세 명을 보내야 돼.
야, 너무 흔들려. 너무 흔들려. 한 시간째 기다리고만 있어요. 지혜. 한 시간째 기다리고만 있다고?
Good, good!
Good, good.
톰 브라운 good!
소정이 잘생긴 남자 만나서 신났음.
톰 브라운. 연락 주세요, 톰 브라운. 아, 정정하겠습니다. 부에 베이지 맨투맨에다가 흰색 줄이 있고, 어, 컨버스를 신은 남성.
베이지
검은색 컨버스. 얘들아 다 150은 넘지? 소연이 못하는 거 아니야?
태연이 오늘 굿 높아 괜찮아.
다행이다.
야, 뒤에도 타는데.
소연이가 더 작아.
어떻게 해야지 멈추는 거라고?
<laughs> 멈추는데 브레이크 안 잡아가지고 욕먹었어. 아, 개재밌어. 한 번 더 타고 싶어.
인정.
세 번째 타러 올라가고 있어요.
애들은 한 번 탔는데 저희는 세 번째예요.
<laughs> 신난다.
콧물 나요.
우리 뽕 뽑았다. 뽕 뽑았어.
아, 콧물이 막 나오노.
응? 어디로 나가지? 야, 다시 절로 나가야 되나 봐. 이제 수학여행이 끝이 났어. 살다가 이런 수학여행을 또 처음. 언제 또 이렇게 여행을 가보겠어. 이제 다 끝나고 루지 아까 타고 집에 와서 애들이랑 청년다방 먹고 이제 집에 왔어요. 여기서 수학여행 브이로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잉.